안녕하세요, 뽀띠소예요. 오늘은 유빈이가 제일 친한 친구 단짝인 유빈이가 생일이 곧 다가오는데 선물을 미리 줬어요.
유빈이 선물 생일이 다가오는 게 아니라 소율이 생일이 곧 다가오니까
아, 그치, 그치. 아.
유빈이가 미리 선물을 준 거지?
<laughs>
어, 어, 아, 그래요?
편지는 이따가 읽어볼게요.
이거 원래 편지부터 봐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<laughs> 아, 미안.
<laughs> 역시 사람은 다 똑같고.
이렇게. 이거 아까워, 편지.
어쩔 수 없어.
아깝다.
과연 아빠 예상은 필통.
우와! 대박! 필통이야.
봐봐, 아빠 필통일 것 같다 그랬지.
마이멜로디야.
야, 이거 이제 쓰면 되겠다.
와, 마이멜로디.
딱 필요했는데.
그래, 그래. 유빈이가 나를 쿠로미라고 하고. 와, 대박이야.
볼까? 이렇게 들고 있어봐. 사진 한 장만 찍게. 유빈아, 고마워.
고마워.
네가 고마워해야지.
고마워. 너가 이 영상을 꼭 봐주면 좋겠다.
<laughs> 오, 안 그래도 필통 하나 살까 했더니.
딱 유빈이는 내 마음을 꼭 읽어. 우린 단짝이니까 네,
응, 거기를. 그렇지, 잘하네.
풀어보자. 알이 어떻게 생겼지?
야, 그건 놔두고, 그건 나중에 째줄게.
이따 떼주세요, 이따가. 응? 우와!
야, 이제 공부 좀 더 열심히 하시면 되겠네요.
짜자자자.
편지 한번 읽어보세요, 그래도.
편지? 그래, 읽어보자.
우리 편지부터 봐야 되는 게 정상인데.
오. 편지는 찢어지면 안 돼. 맞지?
그래도 야, 너, 저기, 친구 잘 뒀다, 야.
네, 친구를 잘 새겨.
미리 거기 생일까지 다 알고.
오! 소율에게, 소율아, 안녕, 나 유빈이야.
읽어주세요.
이번 주 생일을 축하해. 나는 너하고 단짝 되니까 난 너무 좋아. 너는 글씨도 잘 쓰고 너무 착해. 그래서 난 네가 엄청 좋아. 사랑해, 유빈이. 소율에게 유빈이가. <laughs>
네가 혼자 쓰고 네가 선물 준비해 니한테 준 거 아니지?
맞아, 맞아요.
<laughs>
저 글씨가, 저 한번 이거 차이점 보세요.
아, 약간 이상한데.
자, 봐봐요. 이거예요. 유빈이 한번 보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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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니, 봐봐요. 저의 글씨가
믿을게. 응, 응, 응.
이렇게, 이렇게, 요러는데,
자, 봐봐. 여기 소율. 여기 소율 봐봐.
다르죠?
똑같은 것 같은데.
아니, 무슨 소리야.
<laughs> 알았어.
여기 해.
아, 참, 소율아, 아빠도 생일 선물 있다.
뭐?
미리 줄게.
내가 지금 들어오는,
천하장사 소세지.
내가 분명 여기서 분명 본 거.
그거 아빠가 올려놓은 거야, 선물 주려고.
<laughs>
<laughs> 빠이빠이.
안녕, 유빈아, 고마워. 손이가요, 손이가. 구독, 좋아요, 손이가. 아기 손, 어른 손, 자꾸만 손이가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